여기 베란다 테라스 안쪽으로 물 새는 원인은 첫 번째는 여기가 그 실금이 같습니다. 요거는 열리는 창문이 아니고 고정되어 있는 건데, 고정된 유리인데 여기가 쭉쭉쭉쭉 갈라져서 요 안쪽으로 침투의 가능성이 있고, 두 번째로는 이제 저런 데 구녕 난 데가 좀 있었어요. 그리고 저쪽에 철판 위에 꼭대기 된 거, 테두리 된 거 밑에 실리콘을 다 싸드렸고요. 이런 천막 또 여기, 이거 위에도 그렇고, 또 여기 보시면은 항상 이런 데가 실리콘 시래기 같은 거 나가는 거 마무리가 좀 덜 돼서 어차피 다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요 이제 하단에도 보시면은 여기가 마무리가 좀 잘 못 돼 가지고.